안녕하세요. 주간북아현뉴타운 10월 첫째 주 시간이 되었습니다. 재개발을 먼저 보시면요. 북아현 2구역은 10월 첫째 주에는 이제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북아현 3구역은 다세대 매물이 프리미엄 8억 8천에 거래된 게 확인되었습니다. 아파트는 이편한세상 신촌은 이제 거래된 내용이 없고요. 신촌 푸르지오는 59타입 한 건이 13억 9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북아현 2구역은 10월 첫째 주에는 이제 거래된 내용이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북아현 3구역은 한 건이 거래가 되었는데요. 다세대 매물이고요. 평가금액 1억 초반, 그리고 프리미엄은 8억 8천, 그 다음에 매매가격과 보증금 확인이 안 되고요. 초기 투자금은 8억 9천 5백에 들어가는 다세대 매물 한 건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는 이편한세상 신촌은 이제 거래된 내용이 없고요. 신촌 프로에서 한 건이 이제 거래가 되었는데요. 59.91제곱미터가 9월 11일에 4층이 13억 9천에 거래됐던 내용이 올라와 있습니다. 10월 첫째 주에는 경희궁자이 2단지에서 101.99제곱미터가 9월 13일에 13층이 23억 9,500에 거래됐다는 게 올라와 있고요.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에서는 3단지에서 84.60제곱미터가 9월 13일에 12층이 18억에 이제 거래가 되었고, 그 다음에 4단지에서는 59.97제곱미터가 9월 7일에 7층이 16억 3천, 그리고 마찬가지로 59.97제곱미터가 9월 12일에 15층이 16억 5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84.60제곱미터가 9월 3일에 9층이 18억에 거래가 되었고, 84.89제곱미터가 9월 15일에 26층이 19억 3,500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네, 이상으로 10월 첫째 주 주간 북아현뉴타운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소식 가지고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